를 드리자면요. 한때 북해도에서 제일 잘 나갔던 가이드 가볼 곳은
그럴 것은? 어허. 이거 한번 풀어줘.
네, 하나니. 자, 이제 사진관도 봤으니까 어, 여기 오면 또 기념품도 놓칠 수가 없죠. 기념품. 기념품 뭔지 알아요?
응. 응.
의미하게?
お土産、お土産、お土産、お土産。
네. 네. 자, 기념품도 놓칠 수가 없으니까 제가 또 추천드리는 기념품도 있거든요. 자, 기념품 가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념품 가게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같이 외칠까요? 하나, 둘, 셋, 이동!
이동.
우리 쿠로짱이 기념품 추천할 게 있다라고 하니까는 가봅시다. 추천이라기보다는 알려주는 거죠.
응, 응. 뭐 기념품 샵도 놓칠 수가 없잖아요.
그치.
한두 개 정도만. 아, 제가 직접 사는 것만. 자, 기념품 샵에 도착했습니다.
네.
자, 들어가 볼까요?
네.
<laughs> 자, 일단은 어, 나는 여기서 꼭 사는 게 있거든, 항상. 두 가지 추천하고 싶어요, 저는. 어, 솔직히 뭐 다른 사람들도 와가지고 이거저거 다 추천할 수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 두 가지만 딱. 그러니까 사고 싶은 거 있어? 여기서?
えー、かわいい、全部。
<laughs> 전부 かわいい? 전부 귀엽다고?
今日、いいな、ドライフラワー。
나는 여기서 뭘 사냐면 항상 비누 사, 비누.
あ、
비누. 石鹸.
うんうんうん。
비누 또 비누랑 방향제.
うん。うん。
芳香剤.
ああ、
어, 방향제. 이 두 가지 나는 추천해, 항상. 이거는 비누야.
めっちゃいい。
라벤더 비누.
うん。
어.
お、えー、いいな。
그리고 내가 이거 추천하는 비누, 그 다음에 방향제 보여줄게. 이거 봐봐. 이때? 응.
本当だ、車用。
응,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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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구루마요, 자동차용.
うん。
読める?
自動車用標高 剤。
아, 韓国語で読める?
자동차용。
아, <laughs> 오. 이게 자동차용이고, 그 다음에, 응?
芳香剤ってなんだっけ？芳香剤。
방향제.
방향제。
아, 芳香剤, 방향제.
자동차용, 자동차용 방향제。
Good.
어.
<laughs>
자, 지금부터는 가이드가 추천하는 쇼핑 아이템입니다.
자, 여러분 아까 비누 보셨잖아요. 저는 여기서 추천하는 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비누, 그 다음에 방향제. 일단 화장, 방향제는 화, 뭐 화장실용, 자동차용, 거실용 이렇게 있는데 어, 방향제도 사셔서 이렇게 놔두시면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울려 퍼지는? 은은하게 향이 퍼지는 어, 그런 이제 느낌이 아주 좋아가지고 제가 추천을 항상 하고 있어요.
향이 퍼지는? 요건가요?
네, 여기 있는 게 다 방향제. 뭐 이렇게 자동차용도 있고 여기 아래 보니까 화장실용도 있고 여기 뭐 실내용 아까 있었는데, 네, 여기 실내용 뭐 이런 거 사무실.
어허. 음. 그렇죠. 이제 여기 뭐 기념품이 정말 많긴 한데 다른 거 솔직히 쓸데없는 많이 필요하지 않은?
네. 어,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개인적인 추천을 드리자면 좀 실, 실용적인 그런 아이템을 추천드리자면 이 두 가지가 제일 괜찮지 않을까요?
응.
냄새 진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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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해, 진해.
좋아요.
음, <laughs> 음. 아마 마스크 뚫을 것 같은데? 안 뚫어? 음, 음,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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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laughs> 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인데? 오케이. 근데 여기 그 요거 말고 그 먹는 걸로 유명한 거 있잖아.
아, 그거.
어, 거기 한번 가봅시다.
네.
요거 진짜 안 먹으면 후회합니다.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네.
일단 가보시죠.
오케이.
뭔지 비밀로 하고. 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 어, 그 맛있다라고 하는 곳에 왔습니다. 근데 이 맛있는 이 음식이 솔직히 인스타용이잖아.
인스타용.
정말 음식이 예쁘게 생겼어요. 뭔지 알지 대충. <laughs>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 오게 되면은요, 그 음식을 가지고 사진을 찍습니다. 라벤더 농장을 배경으로 해서 그 음식의 사진을 이렇게 딱 사진에 담긴 하는데, 어, 솔직히 이게 음식이 나오자마자 빨리 먹어야 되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와요.
이게 실패를 많이 하죠.
그쵸?
네.
사진 찍는 것까지가 많이 힘듭니다.
네.
그래서 혹시 만약에 그 음식을 사줬는데 사진을 잘 찍어 온다. 그럼 우리는 무료로, 공짜로, 선물로 그걸 줄게요. 대신 실패를 하면은 돈 내야 돼. 괜찮아? 자, 그래서 일단 뭔지 어, 공개부터 하시죠.
<laughs>
자, 여기 오시면 꼭 먹어야 되는 거.
라벤더 아이스크림.
자, 이게 사면은, 이게 사면은요, 여러분들 엄청 빨리 녹습니다. 한 몇 초?
네, 제가 볼 땐 삼십 초도 안 돼서 막 흘러내려요.
<laughs> 그래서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진짜 과장하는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이 사자마자 인생샷 찍고 싶어하는 사람이 진짜 많잖아.
음. 네.
근데 사놓고 빨리 안 찍으면은 흘러내려서 망하는.
네. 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자, 한 분 포지션을 잡으시고 <laughs> 한 분은 재빨리 갔다 오셔가지고 바로 찍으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두 명이라고 하면은 두 명이서 움직인다는.
네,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이걸 한번 시켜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미도리사 여기다가 가방 올려놓고.
뭐 인증샷, 어떤 인증샷인지 아실 거예요. 자, 사진 나갑니다.
후라노 팜토미타에서는요, 이 아이스크림이 엄청나게 유명합니다. 라벤더 밭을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찍으면 돼요.
어.
자, 그래서 한번 어, 아이스크림 사서 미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실패하면은 사진 예쁘게 못 찍으면은 안 사줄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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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돈 줘야 돼, 너가. 예쁘게 찍으면 오빠가 돈 내줄게.
알았어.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에?
아, 한 따위, 한 따위.
알았다. これだよね。
아, 콘.
はい。えっと、ラベンダーコーンを一つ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제한 시간 삼십 초. 인생샷을 제대로 남길 수 있을지 없을지. 삼백 원이 걸려있다. 삼백 엔이 걸려있다. 됐다, 됐다, 됐다.
ありがとうご ざいます。
나왔어, 나왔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녹고 있어, 녹고 있어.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어.
음,
어때?
맛있어.
어.
라벤더. 아, やばいやばいやばい。
<laughs> 맞지, 맞지? 맞지? 금방 녹는다니까, 이거.
응.
손을 안 씻을 수가 없을 거야.
어머나, 어머나. 응, チーズの味する。え、スプーンもらえないかな、これ。やばいやばい。
돈 달라고 해.
어.
맛있는데.
어.
やばい。
<laughs> 진짜 일 분도 안 지났는데.
<laughs> 맛있는데.
이거, 이거, 이거 봐야 돼. 어, 어.
아, 대박, 대박.
이게 여름이면은 장난 아니거든.
<laughs> 어, 어. 여러분, 이제 아이스크림도 먹었으니까 또 다른 스팟으로 이동합시다.
네.
어, 잠깐만요. 자, 갑시다. 이번에는 제가 카메라를 잡았습니다. 자, 일단 저희 여기 라벤더 아이스크림 맛있었어요?
大丈夫。진짜 맛있었어요.
음, 라벤더 아이스크림 맛있었다라고 하네요. 이제 또 다른 음식이 있죠. 여기서만 맛볼 수 있는 엄청, 여기서만은 아니지만 여기 오면 꼭 맛봐야 되는 어, 또 하나의 음식이 있습니다. 뭐죠?
멜론.
멜론입니다. 왜냐면은 여기 후라노 지역이죠.
네.
후라노가 멜론이 엄청나게 맛있대.
음.
들어본 적 있지? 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멜론을 먹긴 먹을 건데, 솔직히 홋카이도, 여기 북해도에서 멜론 하면 제일 유명한 지역 넘버원이
네.
유바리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유바, 그, 유바리, 유바리라고 하는데 거기도 맛있지만 여기도 진짜 맛있습니다.
유바리.
여기가 지금 어, 팜토미타라고 하는 예, 꽃밭이었죠. 근데 바로 옆에 멜론하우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몰랐어? 아, 나루호도네는 아 그렇구나.
나루호도네?
약간 이런 뜻이에요.
今わかった。 지금 알았어.
<laughs> 바로 앞에 있지.
아, 웃겼다.
어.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자, 여기가 꽃밭, 여기가 멜론하우스지.
응.
멜론하우스.
응.
근데 이거 한번 봐봐. 여기 재밌는 거 있어서. 자, 한번 읽어주세요. 한국어.
토미타, 토미타 메론 하우스의 상품, 상품은, 상품은 가지고 들어오지 마세요.
상품. 음. 자, 무슨 뜻일까요?
어,
일본어로 얘기하면 오빠가 번역해줄게.
토미타 메론 하우스の상품ってなんだっけ？
어. 쇼인.
商品を持ってかないでください。
음. 그래서 맞아.
<laughs>
지금 이 그대로 일본어로 얘기를 해줬는데, 봐봐.
네.
여기 멜론하우스에 있는 상품 여기 꽃밭에 가지고 들어오지 마세요.
아. 응. 응, 응, 응.
왜일까?
응.
왜일까?
왜?
음, 여기 사, 여기 사람하고 여기 사람하고 관계가 나빠.
응.
관계가 와리.
에?
관계가 안 좋아. 음.
진짜?
음. 왜냐면은 여기 사람하고 <laughs> 여기 오너, 오너상 사장하고 저기 오너, 저기 사장하고 형제야.
어. 응. 아, そ うなん。
형, 형제 뭔지 알아?
형제?
어.
에,兄弟。
어, 맞아.
응.
형제. 일본어로 뭐라고?
兄弟。
쿄다이라고 합니다. 일본어로 뭐라고?
兄弟。
쿄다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둘이 싸웠어.
진짜?
진짜. 왜 싸웠어, 근데?
えー、知らなかった。
음, 원래는 이 토미타가 그 이 두, 두 형제 아버지의 이름이야.
몰랐어. 요. 토미타?
어, 오토상노 나마에가 토미타.
어.
어, 아버지의 이름.
여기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의 파파가, 아빠가
아, 그렇구나.
음,
이름이 남아애가 토미타.
음. 그래서 그 이제 재산을 가지고 싸웠어.
응. 아, なるほどね。
그래서 사이가 나빠졌어.
아,
어, 그러니까
그래서 <laughs>
그렇구나.
서로
다음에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네, 어,
<laughs> 맞아.
금지예요.
<laughs> 금지야. 이제 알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상품을 이쪽으로 가지고 들어가면 된다?
음,
안 된다?
안 돼.
안 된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여기 멜론하우스에 온 김에 음, 간단하게 멜론 시식을 좀 한번 가도록 하겠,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다니까. 자, 우리 크루한테 다시 한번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자세한 거는 어, 여기 멜, 여기 지역의 멜론만의 특징이 있는데 좀 시식을 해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다마입니다. 오늘도 잘 보셨습니까? 어, 저희가요, 수요일 일곱 시에 업로드를 했었는데 새해를 맞이해서 토요일 일곱 시로 시간을, 시간을 <laughs> 좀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저희 조이팀에게 큰 힘이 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언제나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편에서 계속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